안녕하세요, 온냉방입니다. 오늘은 에이번의 상처를 얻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것이야. 에이번의 상처는 망자 해역 항협을 할 때 사용하거나 유령선에서 그 유명한 베럴드 팟을 들어갈 수 있단다. 생각해보면 아스트레이보다도 훨씬 간단한데 얻는 사람들이 몇 없어서 혹은 아스트레이 급인 줄 알고 착각하는 우리 귀여운 모코코들을 위해 알려줄 터이니 잘 듣거라. 에이번의 상처를 얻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. 에포나를 12번 깨면 끝이야. 장난치냐고? 젊은이는 내가 지금 장난치는 걸로 보여. 어디 지금 나 때는 말이야. 어? 어쨌든 에포나 퀘스트 내용은 유령선에 들어가서 보스를 잡는 것이야. 그 후로 11번을 즉시 완료권으로 깨면 끝나지.
선생님, 그 얘기 들었어요?
정말 간단하지.
그 선원 하나가 얘기해줬는데.
그럼 귀찮아도 12일만 고생해봐. 언제까지 유령선에서 기어다닐 거야? 에임 찌찌 이래서 모코코들은. 그리고 베럴드에 대해서도 알려줄 테니 잘 듣거라. 베럴드는 굳이 유물로 얻을 필요가 없어. 유물이나 전설이나 둘 다 패시브가 똑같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영지에서 인장으로 구매하거나 해적 주화로 구매하면 될 것이야. 괜히 없는 주화 영끌에서 유물 살 필요가 없다는 거야. 잘 알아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댓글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면 될 것이야. 이상 온냉방이었다. 잘 있거라.